気になるならシカクリームも買えば。
ん鹿なんか知ってた？
ああ。
며칠 전 평소 화장품과는 거리가 먼 남편이 생소한 성분의 화장품을 추천합니다.
今日帰り買ってこようか。
あ、うん。お願い。
うん。
아무렇지 않은 듯 출근길 남편을 배웅하는데 남편이 나가자마자 그녀의 표정이 달라집니다. 옷장을 열고 서랍을 뒤지기 시작하죠. 그리고 그 속에서 작은 파우치를 발견합니다.
フレグランス。
한 번도 보지 못한 낯선 스프레이.
シャン。
평소 향수를 뿌리지 않는 남편과는 어울리지 않는 달콤한 향기.
黒かな。
그날 밤 아무것도 모른 채 잠든 남편에게 다가가는 토모코. 남편의 휴대폰을 얼굴에 가져다 댑니다. 그리곤 숨을 죽인 채 대화방을 찾아보기 시작하죠. 그때 낯선 이름과 이모티콘이 눈에 들어옵니다. 열어본 대화방 속 야릇한 대화. 이미 선을 넘을 만큼 넘어섰네요.